사준다고? <laughs> 어떻게 전화해서? Nope. 아니야, 아니야. 나 그냥 편의점 초코우유 마실래. 어떤 분이 사주신다고 무슨 점인지 여쭤보시는데요. <laughs> 스타벅스 포항 쌍용 직지점. <laughs> 아, 나 근데 숙소 예약 하나만 해야겠다. 아, 네. 혹시 거기 스탠다드 방 있나요? 뭐 제일 작은 거요. 어, 윤혜린이요. <laughs> 아, 아, 곽두철로 예약할걸. <laughs> 아니 근데 내가 내 목소리가 너무 여자여서 <laughs> 곽두철이라고 말하기가 좀 민망했거든? 이 아저씨 <laughs> 이름이 특이하네 이렇게 생각할 것 같은데 지금은. 아니 근데 곽두철 하면 아저씨 우참했을 수도. <laughs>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곽두철이요. 네. <laughs> 저 배고파요. 안 되겠어. 앉는 거 나오면은 파전 먹고 갈래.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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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유 어찌 자네도 국토대장정 하다가 쉬는가?
어?
아이고 아이고 어디까지 가시는지. 아이고
어?
내도 옆에서 잠깐 쉬다 가겠네. 아유 어찌 내보다 이리 짐을 한 사발이 들고 가시는가? 눈빛을 보아하니 아주 넋이 나갔구만 기래. 나만 먹어서 어떡하노? 미안하네. 자네도 배고플 텐데. 자네는 왠지 파전이 입맛에 안 맞을 것 같아. 자네는 왠지 파전을 좀 싫어할 것 같아. 야하! 비상식량. 와, 뭐야 이거. <laughs> 야, 이거 뭐냐? 야, 개 많은데? 여기를 가야 되거든요. 지금 저기를 건너야 되는데 저게 왜 이렇게 계속 같은 거리에 있는 것 같냐. 거리가 좁혀지질 않네. 근데 여기 산책로 되게 잘 만든 데다가 되게 크다. 아, 여기 이름이 있네. 여기 이름이 보부상길이래. 보부상길. 어, 나는 근데 이런 주거지에 약간 이런 공간은 진짜 있어야 된다 생각하거든? 근데 여기 진짜 잘 돼 있는 것 같아. 이렇게 넓고 깨끗하고 큰 데가 어딨어. 어, 너무 귀여우셔. 에어로빅 하셔. 아, 너무 재밌겠다. 아, 나도 하고 싶어.
아니요, 아니요. 지금만 도심길이고 아마 내일부터는 또 벗어나서 약간 해안도로 쪽을 이제 걸어갈 것 같고. 아, 좋다. 아, 왜 자꾸 서울에 있는 것 같지? 한강 같아. <laughs> 한강에 있는 것 같아. 아까 좀 비슷하지 않아? <laughs> 한강 같다고. 와, 근데 포항 좋은 것 같아. 음. 포항이 진짜 뭔가 깔끔하고 좀 세련된 것 같아, 생각보다. 포항까지 올 일이 별로 없어서 몰랐는데 밤의 모습만 봤을 때는 엄청 세련된 것 같아요. 야, 잠깐만. 너네 스타벅스 어? 아이스 초코 마시는 거 알아, 몰라? 진짜 너무 맛있는데 알아? 사준다고? <laughs> 어떻게 전화해서?
Nope.
아니야, 아니야. 나 그냥 편의점 초코우유 마실래. 어떤 분이 사주신다고 무슨 점인지 여쭤보시는데요. 스타벅스 포항 쌍용 직지점. <laughs> 아, 네린. 네. 안 된다, 씨. <laughs> 아, 진짜 개웃기네. 그래, 나는 편의점 초코가 맞다. 잠시나마 스타벅스 실내에서 아이스 초코를 마시는 상상을 했습니다. 그 아이스 초코는 <laughs> 시원하고 달달했습니다. 밥 먹고 가려고요. 지금 밥 먹으러 가는데 얼마 안 남았어. 어? 마찬들? 아, 마찬들 기가 막힌데 이거. 아, 아니야. 아니, 근데 사람이 너무 많아. 아, 누군가 월급 들어왔다고 고기 먹으라 했다고? 삼겹 두 개에 목살 하나랑 밥 하나만 일단. 아니, 아니, 기본 삼 인분이야. 아, 그래요? 아, 아니요, 일단 삼 인분 해주세요. 야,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근데 제가 여기를 와본 적이 있는데, 제가 그때 혼자서 돼지고기 삼 인분에 찌개 하나랑 비빔냉면 하나랑 공깃밥 하나 시켜서 먹고 간 걸로 기억하는데. 냉겼는데 그 맛을 다 느끼고 싶어서 다 시키거든. <laughs> 혹시 기분 안 좋아?
내가 고기를 사라지게 해볼게.
사라졌다. 냉이나물에 삼겹살, 백김치 구운 거, 거기다 냉면? 너, 야, 왜 이렇게 사람을 화나게 하니? 요래 요래 양파랑 콩나물이랑 같이. 부족해요. <laughs> 장난이고 지금 충분해, 충분해요. 충분해요. 너무 배불러요. 뿌리니까 질리다.
천원. 천.
아직 배가 부르지 않는다면 숟가락을 흔들어 주세요.
짜란. 오! 아, 행복해. 아, 사랑해요, 여러분. 아, 진짜 너무 행복하다. 어떡해, 어떡하지. 나 오늘 존나 힘들었어. <laughs> 누가 키스를 하고, 씨, 또 내장정을 하냐. 초코우유 엄청 좋아하시네요? 어, 저 단 거 근데 별로 안 좋아해요. 아, 내가 초, 초코로 만든 뭔가를 별로 안 좋아해. 좋아하는데 별로 안 좋아한다는 게 뭐냐면, 굳이 카페에 가서 치즈케이크, 고구마 케이크, 초코 케이크 있는데 초코 케이크를 단 한 번도 고른 적이 없어. 근데 이게 내가 좀 알았어. 제가 항상 그렇게 표현을 했거든요. 난 안 좋아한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사람들이 이해를 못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설명을 해줬어. <laughs> 그거는 안 좋아하는 게 아니라 덜 좋아하는 거라고. <laughs> 그러면 그거는 안 좋아한다고 표현하는 게 아니라 후순위인 걸로 말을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근데 나는 습관처럼 계속 말했어가지고 나는 그거야. 좋아한다는 무조건 초코를 골라야 좋아하는 거야. 그래서 매번 갈 때마다 초코라떼를 시켜 먹어. 그러면 그건 내가 초코를 좋아하는 사람이야. 근데 정말 가끔 당 땡길 때 초코 먹는 사람이 어떻게 초코를 좋아하는 사람이야. <laughs> 신경 정신. 아, 왜냐면 오늘 너무 힘들었어서 당이 땡기더라고요. 근데 나는 <laughs> 초코를 즐겨 먹는 사람이 아니라니까? 그렇기 때문에 나는 <laughs> 초코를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라고. <laughs> 네린님을 만약에 이순이를 좋아하면 제일 좋아하는 건 아니니까 안 좋아하는 건가요? 아, 내가 이순이? <laughs> 아니, 손만 타가지고 나 진짜 큰일 났다. 나 어떡하냐? 나 방금 깜짝 놀랐어. 야, 다른 사람 손 아님? 죄송해요. 어, 그만. <laughs> 진짜 우리 손. 아, 짧은 거리인데 이거 발 때문에 너무 길게 걸어가지고. 그래도 같이 있어줘서 고마워요. 아! 아, 아, 미친. 아, 나 바본가 봐. 이게 문제의 발이면 이렇게 옆으로 내가 누웠는데 구역호 이 발을 요 밑으로 <laughs> 넣어서 이렇게 깔았어. 아, 별 생각 없이 있다가. <laughs> 아, 습관이 무섭다. 아, 깜짝 놀랐네, 진짜. 에, 이제 씻고 자야겠다. 아, 근데 진짜 마지막 날이 제일 힘들 것 같긴 하네. 어쨌든 이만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마워요, 여러분. 내일은 더 힘차게 걸어봅시다. 오늘 점심 사준 투수님, 저녁 사준 투수님, 간식비 준 투수님 감사해요. 으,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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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